한 손으로 한번 멋지게 들어볼까요? 그리고 우리 옆에 있는 분들이랑 하이파이브 하면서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왼손을 한번 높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왼손으로 하이파이브를 하면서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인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 바퀴 돌리면서
하면서 앞에 있는 분을 칭찬 한마디 하시면서 네, 눈빛을 마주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분부터 시작. 네, 아름답습니다. 멋집니다. 자, 이어서 반대쪽에 있는 분도 한번 서로 칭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어떠세요? 칭찬을 하니까, 칭찬을 하니까 괜히 막 멋있고 웃음이 나시죠? 그죠? 칭찬의 효과가 바로 이런 거래요. 나도 기분이 좋아지지만 그 칭찬을 듣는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신기한 게 있어요. 우리가 지나가다가 꽃을 보면 아, 이 꽃이 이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꽃이 기분이 좋아질까요? 내가 기분이 좋아질까요? 맞아요. 내가 기분이 좋아진대요. 그래서 칭찬은 하면 할수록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때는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을 지나 일월 일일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러 가셔야 됩니다. 네. 근데 피곤해, 피곤해서 집에서 잠시 잠을 잤다가 눈을 떴더니 시간은 열한 시 사십오 분. 내가 교회를 가려면 십오 분 이상이 걸립니다. 지금 당장 나가야 되는 상황에서, 상황에서 첫 번째, 나는 낮잠을 잤기 때문에 머리가 살짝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나는 머리를 감고 간다, 안 감고 간다. 하나, 둘, 셋! 안 감고 간다! 아싸! 저는 왼쪽 원하는 겁니다. 네, 좋습니다. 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나서, 드리고 나서 나왔습니다. 근데, 아이고, 예배를 드리고 나왔더니 배가 좀 출출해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지나가다 보니까 옆에 또 해장국집이 있네요. 해장국집에 들어가서 메뉴판을 딱 봤더니, 딱 봤더니 맛있는 뼈 해장국과 시원한 콩나물 해장국이 있습니다. 뼈 해장국 또는 콩나물 해장국. 하나, 둘, 셋! 아싸! 오, 굉장히 아싸 신나게 나옵니다. 좋습니다. 그렇게 출출한 배를 채우고 이제 집에 돌아가셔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새해가 되었기 때문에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여행에는 대표적으로 산과 바다로 나눌 수가 있죠. 높은 산에 올라가서 시원한 공기를 마실지 아니면 멋진 바다를 보면서 새해를 다짐을 할지. 산, 바다. 하나, 둘, 셋! 오. 하나, 개미형에서 먼저 뒤돌아보겠습니다. 개미형. 오! 열 명, 딱 평균적인 열 명. 자, 희석이 형 뒤로 딱 돌아보겠습니다. 오! 스무 명이 뒤에 정대진 쌤 뒤로 돌아보겠습니다. 야, 지금까지 김정대 집사의 몰래 카메라였습니다. 다시 돌아서시. 자, 퐁당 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스탑! 지금 적당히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자리에서 일어서 한 번만 칠 겁니다. 앞에 있는 펀치킹을 손가락 튕기기를 통해서 튕겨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요. 준비하시고요. 네, 적당히 하세요. 네, 옆에는 노약자가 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손가락 튕기기 준비. 준비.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오! 제 예상컨대 이 점수를 반드시 깨집니다. 이백팔십오 점. 이백팔십오 점. 네. 네, 점수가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저희 은총이가 이백이십 점을 쳤었던 걸로 기억해요. 자, 갑니다. 이백팔십오 점보다 세게 치시면 됩니다. 손가락 튕기기로. 주먹으로 치면 고장나요. 자, 갑니다. 높다, 높다. 별걸 다 그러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짜!
오백 점이야.
이 조 오백삼십이 점! 오백삼십이 점. 현재 이 조가 일 등, 이 조가 일 등. 자, 갑니다. 인준이 갑니다. 인준이. 자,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면 곤란해집니다. 자, 인준이는 선생님을 따라합니다. 죄송합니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죄송합니다. 한 번만 더 치겠습니다.
한 번 더 치겠습니다.
그렇죠. 자, 갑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자, 짜짜! 삼 조 점수 이백이십팔 점 이 조 첫 번째 승리! 아! 예, 무릎, 무릎을 대지 않고 앉아주세요. 무릎을 대지 않고 앉아주세요. 네. 규칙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시작이라고 얘기했을 때 숫자 일부터 지금 여섯 명이 있으니까 육을 외치면 게임에서 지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에 옆에 사람 또는 다른 사람과 같은 숫자를 얘기하면서 일어나면 그 팀은 탈락하는 겁니다. 그 사람은. 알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삼, 사, 오.
이렇게 되면 김정진 선생님 탈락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리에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연습 게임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익사이팅하게 좀 규칙을 바꾸겠습니다. 일어나면서 얘기할 때 그냥 일어나지 않고 점프해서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움찔하면 탈락. 알겠죠? 갑니다.
찔이 발 뛰면 움찔?
이, 제, 이거, 네. 네, 누가 봐도 이건 움찔입니다. 갑니다. 준비! 시작.
일.
자, 두 명 탈락. 자리로 들어갑니다. 자리로 들어갑니다. 자, 확률은 사분의 일. 가만히 앉아있다가 선물 가져갈 수도 있어요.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땡! 하나, 둘, 탈락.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 명이 남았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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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이 남았는데 두 명이서 눈치 게임을 하면 게임이 안 끝나요. 그래서 일어나서 서로 등 대고 마, 마주 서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칙은 간단합니다. 오른손을 높이 들어주시고요. 네, 제가 가위바위보라고 얘기를 하고 주먹, 가위보 중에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딱 오 초의 시간을 드릴 겁니다. 오 초 동안 상대방께 보이지 않죠? 서로. 네, 오 초 동안 아, 내가 진 것 같아. 그러면 바꾸셔도 됩니다. 오 초 동안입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신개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아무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소리 내면 반칙입니다. 오 초 됩니다. 시작. 오, 사, 삼, 상관없습니다.
한 번 더 바꿔도 돼요?
이, 오, 일. 다시 한번 생각해, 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 땡! 오! 하하! 야, 눈치게임 승리팀 축하합니다. 일 조에게 드리겠습니다. 자리에 돌아와 주시고. 자, 우리 일 조 시작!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야. 그래서 지금부터 간단한 게임을 할 겁니다. 우리 김전 집사님부터 가장 큰 소리로 앞으로 소리를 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비속어는 쓰시면 안 됩니다. 평소에 쓰던 거 그런 거 쓰지 마시고, 네, 우리 통일하겠습니다. 야! 라고 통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소리로 우리 집사님 시작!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어, 네. 뭐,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지금 재밌자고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로 화를 내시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이요. 오, 그렇죠. 우리 친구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열두 살. 그죠? 한참이네요. 자, 갑니다. 오, 그렇죠. 어, 어. 근데 왜 야를 날 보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다고. 자, 갑니다. 다음 갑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laughs> 자, 우리 인준이 갑니다. 오호호. 어머니, 어머니, 인준이 어머니, 인준이가 이게 게임이어서 이런 게 아니라 평소에 좀 이렇게 쌓인 게 많은가 봐요. 네, 용돈 조금 더 주시고, 아시겠죠? 자, 갑니다. 그렇죠? 어머니 눈을 뜨시고 이렇게 답답하니까, 눈을 감으면 답답하니까 눈을 뜨고, 아시겠죠? 다음 이어갑니다. 네, 바리톤 안 됩니다. 바리톤. 요, 이거 안 됩니다. 웃기는 거 아닙니다. 갑니다. 그거는 화장실에서, 화장실에서 할 때 하는 소리. 자, 이어갑니다. 오, 그렇죠. 오, 야. 와, 아내분 어디 계세요? 어, 계세요. 아, 그래서 겁을 먹으셨구나. 네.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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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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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아버님은 제가 저 마음을 알아요. 저 시퍼렇게 젊은 애가 자꾸 어른들한테 야라고 하니까 그게 웃긴 거야. 그죠? 그죠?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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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야!
네, 정신이 형 들어갑니다. 정신이 형 들어갑니다. 정신이 형 들어갑니다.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집사님, 집사님 이기셨어요. 네.
그죠? 외간 여자 갑자기 야 하니까 기분 나빠지고 옆에 있는 와이프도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그죠? 자, 갑니다. 팔짝 끼시고. 자, 갑니다. 굉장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이. 이 게임 역사가 한 십 년 됐는데 아직도 해요. 재밌잖아요. 그죠?
저 사십 몇 년 만에 처음.
아, 처음 해보십니까? 네, 갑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시작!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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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일 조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수박, 수박, 일 조 나왔다. 수박, 수박, 이 조 나와라.
이 조!
딸기, 딸기, 이 조 나왔다.
수박, 딸기.
딸기, 딸기, 삼 조 나와라. 사과, 사과, 삼 조 나와라.
수박, 딸기.
사과, 사과, 일 조 아보카도, 아보카도, 이 조 나와라.
일 조!
자두, 자두, 이 조 나왔다. 자두, 자두, 삼 조 나와라. 포도, 포도, 삼 조 나와라.
자, 갑니다. 점점 이제 좁혀지고 있어. 일 조!
망고, 망고, 일 조
망고 나왔습니다. 망고.
망고, 이 조 나와라. 바나나, 바나나, 이 조, 이 조 나왔다. 스키, 스키, 삼 조 나와라.
배드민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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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조 나와라.
테니스, 테니스, 이 조 나왔다.
자, 박수 조금만 올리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볼링, 볼링, 삼 조 나왔다.
자, 타이밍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갑니다.
수구, 수구, 이 조
수구, 수구.
달리기, 달리기, 이 조 나왔다. 달리기, 달리기, 이 조 나와라. 펜싱, 펜싱, 이 조 나왔다. 펜싱, 펜싱, 삼 조 나왔다. 당구, 당구, 삼 조 나왔다. 당구, 당구, 이 조 나와라. 역도, 역도, 이 조 나왔다. 역도, 역도, 삼 조 나와라. 하키, 하키,
아, 이렇게 많아. 이렇게 많아.
이 조 나와라.
이야! 이렇게 해서 아싸게임 삼 조 승리! 야, 이거 어떡해. 자, 이 조 갑니다. 이 조!
엄정화.
엄정화의
배반의 장미.
땡! 아닙니다! 일 조! 일 조!
엄정화의 포이즌.
엄정화의 포이즌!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가자! 나 모르겠다! 가자! 가자! 흔들어, 흔들어! 나만 흔들리! 가자! 야, 이거 티비도 안 보고 다시 나와! 가자!
귀엽다, 귀여워! 자, 자리 앉으세요. 더는 못 봐주겠어요. 야, 좋습니다. 우리 팀장님 선물 하나 챙겨가지고. 야, 혹시 우리, 우리 남자분들 팔 흔드는 거 보셨어요? 이 눈치를 보이니까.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자의 버스 안에서.
자자의 버스 안에서 정답! 와! 일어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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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서! 오케이, 자리 앉아주세요.
누구?
일 조. 일 조.
일 조.
성미의 가시라? 야, 김수지 가시라 드려보겠습니다. 갑니다. 어허! 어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얘들아, 조금만 더! 야, 박수 한번 쳐주는 생각이 있어요. 저희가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있잖아요. 그죠? 단순히 우리가 선물을 받으려고 모인 거 아니잖아요. 그죠? 조금의 그런 건 있기는 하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행복을 선물하기 위해서 모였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혹시 알아요? 또 우리 삼 조에서 선물 좀 나눠주시고 일 조에서 또 나눠주실지 혹시 압니까? 네, 마지막으로요. 우리 옆에 어, 알았어, 너네 다 해줘. 자, 옆에 있는 분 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옆에 있는 손 한번 잡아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또 신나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했던 내 옆에 있던 분 얼굴 한 번씩 바라봐 주세요. 네, 옆에 있는 분 알아봐, 바라봐 주시고, 오늘이 끝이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죠? 네, 우리 오늘이 끝이 아니고 또 주일날 보면 또 인사하고 예배 드릴 때 또 마주치고 인사하고, 그러기 위해서 또 우리가 함께 해줬다던 거 또 기억하시면서 또 이천십구 년 마지막으로 모이는 또 그런 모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죠? 옆에 있는 분과 함께 같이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어떤 메시지를 먼저 보내드리면 첫 번째는 화이팅 한 번만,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를 드리면 화이팅 두 번, 그리고 마지막 메시지를 드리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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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박수 치면서 우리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이천십구 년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개개인마다 또 여러 가지 속사정들이 있었던 걸로 압니다. 그 사정들 이제는 잊으시고 오늘은 훌훌 털어버리시고 옆에 있는 분과 마지막 삼십일 일까지 행복한 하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내 개인 사정도 있었지만 또 우리 목장 그리고 우리 또 구역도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이천이십 년에는 이번 이천십구 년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두 번씩, 두 번씩 마지막입니다. 옆에 있는 분과 지금 이렇게 웃고 떠들지만 또 세상에 나아가면 또 저희가 여러 가지 유혹들 때문에 또 쓰러지고 또 유혹 가운데 또 빠지기 마련이잖아요. 그죠? 그때마다 옆에 있는 분 얼굴 생각하시고 또 우리가 함께했던 이 시간 생각하시면서 흔들리지 말고 이천이십 년에도 말씀 위에 서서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목소리 크게 시작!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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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레크레이션 진행의 엠씨 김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